2026년 2월 14일, 지금 한국에서는 정말 완전히 상반된 두 개의 현실이 동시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한쪽에서는요, AI 반도체 스타트업들이 뭐 하룻밤 사이에 1조 원 가치를 인정받고 삼성전자 주가는 사상 처음으로 18만 전자라는 와, 꿈의 고지를 밟았거든요.
그렇죠.
말 그대로 그냥 AI가 돈을 막 쓸어 담고 있는 거죠. 그런데요, 바로 그 순간 다른 한쪽에서는 AI 때문에 터져나온 칩플레이션으로 다들 신음하고 있어요.
아,
대학생은 300만 원이 훌쩍 넘는 노트북 앞에서 좌절하고 PC방 사장님들은 부품값이 무서워서 폐업을 고민한대요.
정말 심각하죠.
심지어 월스트리트에서는 AI가 다음엔 어떤 산업을 파괴할 거냐 이걸 두고 막 공포 섞인 베팅까지 오가고 있습니다. AI는 과연 축복일까요? 아니면 재앙일까요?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신문들을 통해서 이 거대한 변화의 양면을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누가 웃고 또 누가 우는지, 그리고 이 모든 것의 진짜 의미는 뭔지 말이죠.
이 모든 이야기의 출발점을 찾으려면 2015년으로 좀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2015년이요?
네. 국제 정치의 살아있는 전설이죠. 헨리 키신저가 알파고 개발자의 강연을 듣고 엄청난 충격에 빠졌던 바로 그 순간입니다.
아, 그 유명한 일화.
네. 그는 거기서 그냥 단순한 기술의 발전을 본 게 아니었어요.
그럼 뭘 본 건가요?
인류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정치적 판단 주체의 등장을 직감한 겁니다.
정치적 판단 주체요?
네, 인간의 개입 없이 전략적 판단을 내리는 AI가 국제 질서의 판을 완전히 뒤엎을 수 있겠다. 이런 통찰이었죠.
아, 바로 그 지점을 줄리아노 다엠폴리의 책 포식자들의 시간이 정확히 짚어내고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진짜 위협은 AI 기술 자체가 아니라 이 압도적인 힘을 손에 쥔 포식자들이다. 이런 주장이잖아요.
네.
여기서 말하는 포식자가 뭐 샘 올트먼, 나 마크 저커버그 이런 빅테크 거물들을 지칭하는 거죠.
맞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요. 기존의 질서나 규칙, 규범 같은 것들을 파괴하는 혼돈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기회로 삼는다.
그렇죠. 그 혼돈 속에서 자신의 영향력을 극대화하려는 아주 냉철한 마키아벨리즘적 성향을 보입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은 이 기술 포식자들이 기존 정치 질서를 무시하려는 정치 세력과 어떻게 손을 잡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실리콘밸리의 관계가 딱 대표적인 사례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트럼프는 국제규범을 막 무시하면서 예측 불가능한 혼돈을 만들고 빅테크는 더 빠른 혁신을 위해서 뭐 민주적 절차 같은 걸 좀 거추장스럽게 여기고요.
네. 서로의 이해관계가 정말 기묘하게 맞아떨어지는 그림이네요.
실제로 트럼프 2기 행정부 구상 당시에 일론 머스크의 내각 참여가 아주 진지하게 거론되기도 했어요.
와, 정말요?
네.
더 나아가서 트럼프는 행정부의 주요 영역을 실리콘밸리의 소위 가속주의자들한테 맡기려는 움직임까지 보였죠.
잠깐만요. 가속주의자라는 말이 나왔는데 이게 사실 실리콘밸리에서 요즘 심심치 않게 들리는 단어긴 한데 좀 생소하거든요. 어떤 의미를 가진 사상인가요?
가속주의는 간단히 말해서요. 기술 발전의 속도를 늦추는 모든 규제나 사회적 합의는 그냥 장애물이다. 이렇게 보는 극단적 우선주의 사상이에요. 그러니까 민주주의나 윤리적 고민보다 기술의 진보가 그냥 최우선이다. 그러니까 민주적 절차를 거추장스러워하는 빅테크의 속성이랑 기존 질서를 흔들려는 트럼프의 정치가 가속주의라는 이름 아래서 만난 셈이네요.
네.
이게 바로 자료에서 말하는 AI 시대의 새로운 정경유착이군요.
맞습니다. 최근에 트럼프 대통령이 오바마 시대의 온실가스 규제 근거였던 위해성 판단 규정을 폐기한 것도 이런 흐름의 연장선으로 볼 수 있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핵심은 단순히 정치인이랑 기업가가 친하다, 이런 차원을 넘어선다는 점이에요.
아,
역사상 처음으로 그들의 핵심 이데올로기가 기존의 규칙은 지켜야 할 틀이 아니라 넘어서야 할 장애물이다 라는 점에서 일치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정말 위험한 생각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상층부에서 새로운 권력의 규칙이 만들어지는 동안에 그 규칙이 작동하는 현실, 즉 경제 현장에서는 AI 혁명의 엔진인 반도체가 모든 걸 바꾸고 있군요.
그렇죠.
한국에서는 이 열풍 덕분에 새로운 유니콘 기업 4곳 중에 3곳이 리벨리온이나 퓨리오사 AI 같은 AI 관련 업체일 정도라고 하니까 그 열기가 정말 대단합니다.
SK 최태원 회장이 엔비디아, 구글, 메타 CEO들을 줄줄이 만나는 것도 이 거대한 AI 생태계의 주도권을 놓치지 않으려는 정말 필사적인 행보로 볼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 강력한 엔진을 돌리려면 막대한 양의 연료가 필요합니다. 두 가지가 핵심인데요. 첫 번째는 전력입니다.
AI 데이터 센터가 전기를 엄청나게 소비한다는 건 이제 뭐 상식이 됐죠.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최근 한국 국회에서 소형 모듈 원자로 SMR 특별법이 통과된 겁니다. 여기서 핵심은 왜 하필 소형 모듈 원자로인가 하는 점이에요. 이건 단순히 발전소를 더 짓는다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그런 게 아닌가요?
네, 수십 년이 걸리는 거대 원전과 달리 SMR은 더 빠르고 유연하게 전력이 필요한 바로 그곳 가까이에 지을 수 있거든요.
아,
말하자면 엄청나게 배고픈 AI 데이터 센터를 위한 전용 무탄소 파워 뱅크를 구축하겠다 이런 구상인 거죠.
AI를 위한 맞춤형 에너지원이군요. 그렇다면 두 번째 연료는 뭔가요?
바로 메모리 반도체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우리 모두의 지갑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칩플레이션 문제가 시작됩니다.
칩플레이션?
네.
AI 기업들이 시장의 고성능 메모리 반도체를 그냥 블랙홀처럼 빨아들이면서 가격이 폭등하고 그 충격파가 사회 정치로 퍼져나가고 있는 겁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보니까 정말 심각하더라고요. 삼성의 최신 노트북 갤럭시북 6 프로 가격이 전작보다 25%나 오른 351만 원이라고 해요.
와, 25%나요?
네, 이러니 대학 신입생들은 노트북 사는 걸 미루거나 뭐 중고 제품을 알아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소비자뿐만이 아닙니다. 자영업자들은 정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특히 PC방 업계는 존폐의 기로에 서 있어요.
PC방이요?
네. 손님들이 원하는 최신 게임을 돌리려면 그래픽카드나 램을 계속 업그레이드해야 하는데 부품값이 말 그대로 천정부지로 치솟았거든요.
아,
이용요금을 올릴 수도 없는 노릇이니까 결국 버티다 못해서 폐업하는 곳이 속출하는 겁니다.
그렇군요. 국세청 자료를 보니까 불과 5년 만에 전국 PC방 3천 곳 이상이 문을 닫았더라고요.
와, 3천 곳이나요? 심지어 손님인 척 들어와서 비싼 메모리 카드를 수십 개씩 훔쳐 달아나는 절도 사건까지 잇따르고 있다는 기사를 봤습니다.
네, 맞아요. AI 때문에 PC방에서 부품 도둑질까지 벌어지고 있다니 정말 믿기 힘든 현실입니다.
그렇죠. 작은 부품 하나가 웬만한 중고차 한 대 값이용 맞먹는 시대가 된 겁니다. 이게 기업 시장으로 넘어가면 문제는 더 커져요.
더 커진다고요?
네. 비용 부담 때문에 기업이나 공공기관까지 IT 장비 교체를 미루면서 관련 B2B 시장 매출이 60% 이상 급감했다는 게 현장의 목소리입니다.
와.
AI 혁명의 화려한 불빛 뒤에 이렇게 짙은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는 거죠.
기술이 이렇게 모든 것을 바꾸고 혼란을 야기하는 시대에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그럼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네, 일자리가 전부 사라질 거라는 공포가 팽배한데 자료를 보니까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반전이 일어나고 있더군요.
네, 바로 IBM의 역발상입니다.
IBM이요?
대부분의 기업들이 AI로 인력을 대체할 방법을 고민할 때 IBM은 정반대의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어떤 카드죠?
올해 미국 내 신입사원 채용을 오히려 3배로 늘리겠다고 발표한 거죠.
3배로 늘린다고요? 그게 어떻게 가능한 거예요? 비용 절감을 외치는 시대, 완전히 시대의 흐름에 역행하는 것처럼 들리는데요.
그게 바로 역할의 재정의입니다.
역할의 재정의? 네. IBM은 단순 반복 업무는 과감하게 AI에 맡기는 대신 인간 직원들의 역할을 더 고차원적인 일로 바꾼 겁니다. 예를 들어 신입 소프트웨어 개발자는 이제 단순 코딩 작업에 매달리는 게 아니라 AI가 생성한 코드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검증하고요. 그것을 바탕으로 고객과 직접 소통하면서 문제를 해결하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반복적인 생산은 AI가, 창의적인 판단과 소통은 인간이 담당하는 구조로 재편한 거죠.
그건 정말 놀라운 발상의 전환이네요. 모두가 AI 때문에 일자리가 사라질 거라고 걱정하는데 IBM은 오히려 AI 때문에 더 많은 사람이 필요하다고 말하는 셈이니까요.
그렇죠.
물론 뭐 IBM 같은 거대 기업의 이야기라 모든 곳에 적용하기는 어렵지 않겠냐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작은 회사들은 그냥 일자리를 없애는 쪽을 택하지 않을까요?
충분히 가질 수 있는 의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흐름이 다른 곳에서도 나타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해요.
다른 곳에서도요?
네, 넷플릭스가 AI 관련 직무에 연봉 11억 원이라는 파격적인 조건을 내걸었고요. 링크드인에서는 스토리텔러를 찾는 채용 공고가 작년보다 2배 이상 늘었습니다.
스토리텔러요?
네, 이게 뭘 의미할까요? AI가 쏟아내는 무한한 정보와 콘텐츠 속에서 오히려 그것들을 엮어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차별화된 메시지를 만드는 인간의 능력이 그 어느 때보다 귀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기술이 발전할수록 역설적으로 가장 인간적인 능력이 중요해진다. 정말 의미심장한 이야기네요.
네.
어쩌면 바로 어제 우리가 목격한 장면이 그 가장 강력한 증거가 아닐까 싶네요. 2026 밀라노 동계올림픽에서 17세 최가온 선수가 따낸 금메달 말입니다. 네, 한국 설상 종목 사상 첫 올림픽 금메달이라는 역사적인 의미도 있지만 그 과정이 정말 한편의 영화 같았습니다.
맞아요. 1차, 2차 시기에서 연달아 넘어지면서 메달은커녕 경기 자체를 포기해야 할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잖아요.
네, 정말 조마조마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3차 시기에서 그 모든 부담감과 부상의 고통을 이겨내고 완벽한 연기를 펼쳐서 자신의 우상이던 클로이 김 선수를 넘어 정상에 섰습니다.
최가온 선수의 마지막 점프는 어떤 데이터나 알고리즘으로도 예측하거나 설명할 수 없는 인간 의지의 위대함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에요.
그렇죠. 마침 며칠 뒤면 설 명절인데 인간 본성의 역습이라는 책을 보면 이런 최 선수의 투혼과 명절이 묘하게 연결됩니다.
명절이랑요? 어떻게 연결되죠?
책에서는 명절에 지내는 의례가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핵심 장치라고 말하거든요.
의례가 인간다움의 핵심이라니 흥미롭네요.
이 책에 따르면 인간의 본성에는 주변을 모방하려는 순응주의, 초월적 존재를 믿는 종교성, 내 집단에 충성하는 부족주의라는 세 가지 강력한 특징이 있습니다.
네.
경제적 합리성만 따지면 명절에 그 많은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 온 가족이 모이는 건 비효율적인 일이죠.
그렇죠. 사실 비효율적이죠.
하지만 우리는 그 의례를 통해 우리는 하나라는 유대감과 친밀성을 확인합니다. 이것이야말로 데이터로 측정할 수 없는 인간만의 가치이며 고도로 디지털화된 AI 시대에 우리가 인간성을 잃지 않기 위해 더욱 소중히 지켜야 할 시간이라는 통찰을 줍니다.
세상을 바꾸는 큰 흐름 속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들에 대해 생각하게 되네요. 그런데 이 AI 혁명이라는 거대한 파도 외에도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다른 큰 흐름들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특히 AI 기술 전쟁의 무대가 반도체를 넘어서 AI 모델 자체로 옮겨붙고 있죠.
그렇습니다. 최근 오픈AI가 중국의 딥시크라는 기업이 자사의 기술을 무단으로 훔쳐서 AI를 훈련시켰다면서 미 의회에 공식적으로 문제를 제기했어요.
아,
이건 하드웨어 전쟁을 넘어서 소프트웨어, 즉 AI의 두뇌를 둘러싼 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다는 신호탄입니다.
이런 기술 패권 전쟁이 격화되고 불확실성이 커지는 상황에서 국내 기업들의 생존 전략도 흥미롭습니다. 대한항공의 항공우주사업본부가 6년 만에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는 소식이 눈에 띄는데요.
네, 그 소식은 단순히 한 사업부의 실적이 개선됐다는 의미 이상을 가집니다.
어떤 의미죠?
대한항공은 경기 변동에 극도로 민감한 여객 사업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수년간 군용기 정비, MRO, 무인기, 우주사업 같은 장기 프로젝트에 투자해왔거든요.
체질 개선을 해온 거군요.
맞습니다. 그 결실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한 거죠. AI가 언제 어떤 산업을 뒤흔들지 모르는 불확실성의 시대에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축해서 생존하려는 기업의 치열한 노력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오늘 우리는 AI가 불러온 거대한 변화의 빛과 그림자를 동시에 살펴봤습니다.
네.
한쪽에서는 새로운 유니콘 기업이 탄생하고 기업의 체질이 바뀌는 기회가 열리는 반면 다른 한쪽에서는 평범한 사람들의 지갑을 위협하는 칩플레이션과 민주주의의 근간마저 흔들 수 있는 포식자들의 위협이 공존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거대한 파도 속에서도 IBM의 사례처럼 변화에 적응하면서 새로운 길을 찾는 인간의 지혜가 있었고요.
네.
또 최가온 선수의 금메달처럼 데이터로는 설명할 수 없는 역경을 이겨내는 인간의 의지 또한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결국 기술의 발전은 우리에게 인간다움이란 무엇인가를 계속해서 되묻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AI의 가장 위대한 약속은 예측의 능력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반면에 기술자들은 역사나 철학처럼 예측 불가능한 과거의 지혜에는 별 관심이 없다는 비판도 있죠. 그렇다면 우리가 명절에 모여서 비효율적인 의례를 치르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한 선수에게 뜨거운 눈물을 흘리는 것처럼 데이터로 예측하거나 설명할 수 없는 인간의 가치들은 이 AI 시대에 어디로 가게 될까요? 우리는 예측의 정확성만을 쫓다가 정작 불확실한 미래를 헤쳐나갈 진짜 지혜를 잃어버리는 길로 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